제가 또 영광스럽게 봉길 씨의 소변을 받게.
아유, 피지크 후배로서 제가 이걸 잘 받고 있습니다.
뜨끈뜨끈한 봉길 씨. 내가 나갈 차례인가?
하루라도 빠지지 않는 날이 없구만.
Yo, let's do this. Now picture homie rolling. Let me offer my condolence. You don't know just how I'm doing. And it's out of the influence, the truest talking to him. But Kanye ego bumping to my music, I'm a shoo-in. I just doing for the day, gonna have to get explicit. I got love for rap.
스텝 총총건. 스태프랑의 대박이다.
아, 저기 너무 예쁘다. 나 이따 저기서 사진 찍을래.
빠뜨려버려야지.
오빠 엄청 예뻐. 경주 너무 예쁘다.
해설위원인가? <laughs> 이제 혹시라도 누가 오면은 너는 뭐 하냐고 하냐면은 물 전달하고 <laughs> 단백질 전달한다고 해요.
심사위원분들 도핑하시는 분들 모여주세요.
광고에 미쳤나 진짜.
뒤로 돌아주세요. 20번, 19번 체인지. 선수 백. 선수분들 간격을 좀만 넓게 펼쳐주세요. 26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22번 앞으로 나와주세요. 24번, 28번, 30번, 29번.
제가 또 영광스럽게 봉길 씨의 소변을 받게.
아유, 또. physique 후배로서 제가 잘 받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몸이 너무 좋아졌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로.
복수 받으셨어요.
네.
너? 아, 아니야. 이니셜로 JB. 내가 나갈 차례인가?
하루라도 빠지지 않는 날이 없구만.
아니 손등만 바르다니까 됐어. 한 바다를 봐서.
Line up. Full turn to the right.
Most muscular.
네, 참가번호 45번 최은총 선수였습니다.
Front to the right. 자신 있는 후면 포즈.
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보디빌딩 한 분, 하모성, 아니, 네, 하모성. <laughs> 피지크 한 분 이렇게 선발해서 이제 지금 진행을 할게요. 자, 김강호 선수 앞으로 하고, 자, 함호성 앞으로. 보디빌딩 식으로 했으니까 이제 physique로 한번 할게요. 오! 와우!
Physique가 낫네. Physique 다른 걸로 physique로 갑시다. <laughs> 자, turn to the right. 오! Wow. 오케이, 전면 포즈 다시. 그리고 그 항공권은 한 명인데 두 분 다 지금 박빙이라 라스베가스 항공권은 김강호, 한호성 두 분입니다. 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한번 찍고.
네, 찍겠습니다. 둘, 셋. 칼라크림 괜히 만났어요.
오빠. 애완견 산책 중. 멍멍이랑 산책 중. 헬스장 보부상.
손 봐봐, 손. 밥부터 먹자. 힘드니까.
아, 배고파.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
밥이라도 먹자, 밥이라도.
라스베가스 티켓도 못 얻고.
아니, 줬어. 그거 나눠 가졌다니까. 아까 라스베가스 티켓은 5명이서 나눠 가졌습니다.
오빠 머리가 왜 이렇게, 머리 왜 그래?
머리 왜 이래?
씨앗 난 거 같이. 씨앗이 났어.
샤브샤브 고생했으니까 샤브샤브 줄게. 요거는 돼지고기 먹고, 요건 돼지 박사니까 돼지고기.
미쳤나 진짜.
어?
The world just stops and stares. We got no destination. I'll take you anywhere.